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삼일 즐거운 주말입니다. 어, 오늘 제가 여덟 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육 종과 무명 이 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두화 수채색설 원홍설입니다. 자기 깔끔하네요. 이 번 자색설 금산입니다. 어, 종자목인데 자기 깔끔합니다. 삼 번 입변산반입니다. 어, 잎장마다 산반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사 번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어, 송죽은 항상 전시에서 수상을 많이 하지요. 오 번 홍화에 가까운 주홍화 주상입니다. 어, 초세가 예쁘네요. 육 번 항화 수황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칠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색감도 좋고요. 녹대비가 아주 좋은 무명중투입니다. 팔 번 두화기아 녹운입니다. 꽃 일경이 튼실하게 있습니다. 어, 일 번부터 뿌리와 어, 그리고 치수, 벌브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두화 수채색설 원홍설입니다. 어, 원홍설 엽이 깨끗하고 좋고요. 어, 내촉 전체적으로 엽이 깔끔합니다. 내촉 전진 전진이고요. 자마 하나 있, 있습니다. 치수는 구 점 오에 영 점 육오, 금액은 이십일만 원입니다. 두화 수채색설 원홍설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두화 수채색설 원홍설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네요. 건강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깔끔하니 좋네요. 자마가 하나 보입니다. 어, 옆도 어, 깨끗하니 좋네요. 두화 수채색설 원홍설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이 번 자색설 금산입니다. 어, 엽성이 깨끗하고요. 어, 완전 진청에 어, 초세가 예쁘네요. 어, 두촉 전진 전진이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에 영 점 육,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색설 금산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자색설 금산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깨끗하니 좋습니다. 어, 건강하네요. 어, 자마눈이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어, 엽성도 깨끗합니다. 나무랄 데 없네요. 자색설 금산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삼 번 무명 입변 삼 반입니다. 어, 엽성이 빳빳하고요. 어, 삼 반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엽성도 후육질입니다. 잎장마다 삼 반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두촉 전진 전진이고요. 어, 자마가 한 개 이상 보이더라고요. 치수는 십삼에 영 점 칠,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삼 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 입변 삼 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좋네요. 괜찮습니다. 뿌리 가닥수 어, 다섯 가닥이고요. 어, 그리고 자마가 하나 밑에 보입니다. 어, 엽성은 까랑까랑하니 좋고요. 삼 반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네요. 무명 입변 삼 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어, 송죽은 전시회에서도 항상 어, 수상권에 드는 난입니다. 어, 엽도 깔끔하니 좋고요. 어, 초세가 예쁘네요. 어, 세촉인데요. 어, 올 신화가 양쪽으로 두 촉입니다. 그리고 자마가 두 개 이상 보이고요. 치수는 이십일 점 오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복륜소심 송죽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복륜소심 송죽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 좋네요. 어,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어, 뿌리 가닥수도 많고 좋습니다. 건강하네요. 어, 세촉의 엽성인데요. 올 신화가 양쪽으로 두 촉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자마눈이 두 개 보입니다. 복륜소심 송죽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 주상입니다. 어, 주상은 어, 색감이 아주 홍화에 가까운 주홍화입니다. 어, 엽성이 지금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어, 여덟 촉이고요. 꽃 일경이 하나 있습니다. 어, 올 신화를 양쪽으로 세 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치수는 십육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은 주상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주고마 주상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약간 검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어, 대주 뿌리로 뿌리 가닥수 많고요. 어, 꽃이 일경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전, 어, 올 신화가 어, 두 촉, 세 촉인 것 같습니다. 어, 주고마 주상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육 번 항하 수황입니다. 어, 수황은 대룬의 꽃으로 진성항화입니다. 어, 전진 한 축이고요. 쫑대 하나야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이십오에 영 점 구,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어, 잎장에 어, 흑반점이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항하 수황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항하 수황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좋습니다. 어, 건강한 뿌리네요. 어, 신화가 하나 있고요. 어, 쫑대 하나인데 벌, 벌브가 땡글땡글하네요. 항하수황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중투엽이 좋네요. 녹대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압성도 좋고요. 밴도 괜찮습니다. 두 촉 전진 전진이고요. 어, 그리고 신화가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에 영 점 구오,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어, 좋습니다. 어, 약간 검은 뿌리 덜 있지만 건강하니 좋고요. 배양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어, 신화가 하나 움트고 있네요. 그리고 엽성도 깨끗하니 좋고요. 어, 엽성이 후육질입니다. 색감도 좋네요. 무명중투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 두아기아 녹운입니다. 어, 녹운 초세가 예쁘네요. 어, 엽도 깔끔하니 좋고요. 정말 힘이 있어 보입니다.
세촉 전진 전진이고요. 꽃이 일경 있습니다. 튼실하게 있네요. 치수는 이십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녹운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어, 꽃과 그리고 향기를 맡으면서 감상을 해 보십시오. 도화기아 녹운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어, 건강합니다. 어, 꽃 일경이 있어서 분은 들지 않았지만 어, 뿌리 괜찮네요. 녹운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어, 일월 십삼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어, 그리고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또다시 저는 찾아뵙겠습니다. 음, 늘 감사드리고 어, 오늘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